네, 반갑습니다. 아빠들의 드림카를 꼭 찾아드리겠습니다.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드림카는요, 전 세계적으로 이 주행 성능에 인정을 받고 있고요, 요즘 트렌드에 맞게끔 컴팩트한 사이즈의 바로 SUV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이 차량 장점이 너무나도 많아요. 일단 연식 좋고요, 주행거리 짧고요, 사고도 하나 없는 완벽한 차량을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제 뒤에 있는 혼다의 에이치알브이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일단 정말 생긴 것도 정말 최신식의 그런 디자인까지 갖고 있는 차량인데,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전국 최저가 천칠백팔십만 원, 천칠백팔십만 원에 아주 가성비 있는 금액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 차량 제가 스펙 설명 간단히 설명 도와드리면요, 이천십칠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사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 정말 민트급의 컨디션을 갖고 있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단순 교체 당연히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럼 이제부터 정말 가장 인기 많은 이 도심형 컴팩트한 사이즈 SUV 에이치알브이 차량의 외관 컨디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 쪽 보시면요, 이 신형 그릴로 들어가 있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또 굉장히 또 범퍼 쪽 보시면은 정말 스포티한 분위기까지 연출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진짜 남녀노소 가릴 거 없이 특히나 여성분들한테 굉장히 인기 많은 차량인데요. 일단 흰색 바디에 위쪽에 보시면은 당연히 썬루프의 조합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제 운전석 쪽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휠 컨디션 약간의 가장자리의 스크래치 제외하고는 굉장히 양호한 편이고요. 휠도 십칠 인치 휠로 들어가 있습니다. 앞바퀴 트레드는요, 손가락이 들어가지가 않아요. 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이어서 요 휀다부터 또 사이드 미러, 도어 쪽까지 쭉 보고 있는데 진짜 이 차량 신차급의 컨디션을 갖고 있는 차량이 맞습니다. 진짜 어디 하나 도장 벗겨진 데 문콕 생활기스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완벽한 측면부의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뒷바퀴 휠 컨디션은요, 가장자리 스크래치 제외하고는 굉장히 양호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뒷바퀴 트레드 역시 앞바퀴와 동일하게 한 팔, 구십 퍼센트 남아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타이어 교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 차량 요즘 대세인 약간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더 세련미 보여주고 있고요. 또 이 차량이 또 특이한 점, 바로 이 뒷도어를 여실 때 도어 캐치가 이렇게 시크릿 도어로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더 독특한 디자인까지 갖고 있고요. 이어서 이제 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면부도 정말 깔끔합니다. 일단은 이 혼다의 기술력을 인정받게 해준 바로 이 아이브이텍 엔진이 이 차량에도 들어가 있고요. 컨디션도 지금 굉장히 양호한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옵션으로 보시면 범퍼 쪽에 후방 감지 센서와 번호판 위쪽으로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또 SUV 차량 하면 또 트렁크 공간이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적재 공간 실용성까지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당연히 이 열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긴 짐, 낚싯대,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유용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칠 년식의 트렁크 공간이어서 정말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어요. 냄새도 하나도 안 납니다. 네, 이어서 이제 조수석 쪽 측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도 교환된 부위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정말 완벽한 이 외관 컨디션까지 갖고 있고요. 또 독보적인 이런 시크릿 도어까지 정말 매력 넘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천십칠 년식의 혼다의 에이치알브이 차량의 외관 컨디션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실내 공간까지 탑승해봤습니다. 일단 제가 살짝 앉아봐서 지금 둘러봤는데 뭔가 역시 십칠 년식답게 정말 최신식의 그런 기능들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일단 제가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 건데 이 차량 가솔린 엔진을 갖고 있습니다. 깔끔한 엔진 컨디션 확인되고 있고요. 이어서 이제 추가적인 옵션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장 쪽 봐주시면요, 네, 이렇게 개방을 미리 해놨던 썬루프 컨디션 들어가 있고요. 지금 작동 상태도 완벽하게 어디 하나 끼는 소리 없이 완벽한 지금 민트급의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전방 쪽 보시면 이렇게 룸미러, 뒤쪽으로 보시면은 전방 후방 투 채널 블랙박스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센터 fascia 쪽 보시면요, 정말 다 터치식으로 들어가 있고 당연히 오디오 시스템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부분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 보시면요, 와우, 이 십칠 년식답게 정말 이 공조기 현황들도 모두 다 터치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우, 정말 지금 좋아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당연히 열선 시트 이 단계로 들어가 있고 듀얼 풀 오토 공조 에어컨까지 전부 다 터치 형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외관에 보셨던 이 후방 카메라 정말 선명한 화질로 각도에 맞게끔 지금 잘 나오는 부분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조향에 맞게끔 이렇게 연동되는 가이드선까지 추가적으로 이런 기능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기어봉 아래쪽 보시면요, 이렇게 전자 파킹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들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이 차량 스페어 키까지 두 피스 준비가 되어 있는 부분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핸들도 정말 깔끔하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들, 좌측에 보시면 이 오디오 기능들 들어가 있는 부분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제 뒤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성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뒷좌석 공간도요, 새 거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정말 완벽한 시트 컨디션까지 갖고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또 이렇게 전좌석 호일 매트까지 따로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정말 좋고, 일단은 공간성, 제 키가 백팔십삼인데 정말 부족하지 않은 공간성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패밀리 에스유브이 차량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 차량 연비가 또 고속주행 시에는 십오 킬로미터라는 정말 높은 연비 효율성까지 갖고 있는 차량인데요. 이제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요, 마무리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이렇게 지금 혼다 에이치알브이 차량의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전 세계가 인정하고 있는 아이브이텍 엔진을 갖고 있는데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까지 들어봤는데요. 확실히 이 아이브이텍 엔진 정말 혼다에서 정말 전 세계적으로 이 주행 성능에 인정받고 있는 엔진이기 때문에 정말 어디 하나 지금 흠잡을 데가 없는 완벽한 엔진 컨디션이었습니다. 네, 다시 한 번 더 이 혼다 에이치알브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이천십칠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가 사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천칠백팔십만 원. 천칠백팔십만 원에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솔린에도 불구하고 십오 킬로미터 이상 나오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연비 효율성까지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보신 혼다 에이치알브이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밑에 나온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요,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께 친절하게 상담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런 차량 외에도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께서 찾고 계시는 차종, 옵션, 색상, 금액대, 시세까지 부담 갖지 마시고요, 대표번호 문의시거나 밑에 나온 저희 밴드 링크를 통해 들어오셔가지고요, 문의글 작성해 주시면요, 보다 신속하게 저와 소통까지 가능하십니다. 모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정말 효율성 있고 메리트 있고 착한 금액의 차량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